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서 이 몇 가지가 있어요. 내가 무당이 맞나요? 제가 진짜 무당이 맞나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무당이 맞냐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내림굿을 안 받으신 분들로 제가 내림굿을 받아야 될 사람이 맞나요? 그 다음에는 내림굿을 지금 받았는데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당이 맞나요? 내림굿을 받고 이제 점을 보기는 봐요. 점을 보기는 보고 손님도 보고 하는데, 보기는 하는데 점을 보기는 보는데 뭔가가 모르게 아쉽고 좀 찝찝하다. 제가 진짜 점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사회적인 거의 경험이나 내 인간의 머릿속 생각으로 흔히 말하는 좀 통박으로 찍어서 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내가 진짜 무당이 맞나 안 맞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들은 무당이 되더라도 뭐 못 불려 먹는다, 너는 무당이 되면 뭐 대박을 친다, 잘 불린다, 뭐 높은 신이 와 있다, 천신이 와 있다, 도줄이 와 있다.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종잡을 수가 없어. 근데 어쨌든 내림굿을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이, 내리굿을 안 받으신 분들이 정말로 내가 무당이 맞아서 받아야 될까, 이걸 고민하신 분들은 몇 가지 생각하시면 된다. 몇 가지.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몸이 아파요, 몸이. 두 번째로는 잠도 못 자고 두통도 있고, 세 번째로는 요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미 점을 보고 있어요. 이미 점을 보고 있어요. 다만 이 점을 본다는 것이 그냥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이 정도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생각지도 않은 특별한 말이다, 특별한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내림굿을 받아도 되는 사람들이에요. 나를 받아도 되는 사람. 근데 내림굿을 받았는데도 아무것도 모르겠다, 내림굿을 받았는데도 아무것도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지금 요게 부족해서 그래요. 요게 부족한데 내림굿을 받은 경우, 이런 분들은 대부분 그 내림굿을 해준, 여러분들이 가서 내림굿을 시킨 그 선생님들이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에게 겁을 줘서 받은 거예요. 겁을 줘서 받은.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는 건 아닌데 어떤 환상을 심어줘. 환상.
환상. 너는 아주 높은 신화 있고 대단히 잘 불릴 것 같고 너는 무당만 되면은 인생이 바뀔 거라는 이런 환상을 심어줘요. 이런 경우에 내림굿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가 돼요. 혹시 내림굿을 받는 날 선생님들이 굿을 잘못해줘도 내가 이 진짜 무당이 맞는 사람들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점을 봐요. 기본적으로 점을 봐요. 기본적으로 점을 보고, 다만 이 점을 보는 상태가, 점을 삼는 상태가 내 만족이 잘 안 되는, 내 만족. 손님들은 그래도 잘 본다고 하는데 내가 만족을 못해. 내가 만족을. 그래도 진짜 무당이 되실 분들은 굿을 아무리 잘못해줘도 내가 기본적인 점을 보게 돼 있어요. 그 내 만족이 잘 안 되는 거야. 내 만족이. 그 내 만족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점을 보기는 보는데 뭔가 아쉽고 찝찝해. 뭔가 아쉽고 찝찝해. 이런 분들은 그냥 내 스스로 아쉽고 찝찝한 게 아니라 보통 짧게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가면은 그냥 손님이 줄던지 아니면 아예 손님이 딱 끊기는 시기가 와요. 딱 끊기는 시기가 오는데 이 이유는 내가 무당이 맞는데 점을 봐주는데 실질적으로 이 점을 본다는 것은 여러분이나 나나 인간이 내가 보는 게 아니라 인간이 내가 보는 게 아니고 내가 경험이나 머릿속 생각으로 찍어서 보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이 점을 봐주시는 분이 있단 말이야. 점을 봐주시는 분. 이 점을 봐주시는 분이 누군가 있단 말이야. 누군가. 점을 봐주시는 누군가 있단 말이야. 이 누군가가 점을 봐주긴 봐주는데 그 점을 봐주는 거를 계속 해줘요. 해주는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봐줘. 점을 봐주고 있었어. 점을 봐주고 있었는데 이분이 누군지 계속 모르는 상태로 가. 모르는 상태로 있어요. 그럼 이 점을 모르는 상태로 간다는 것은 이 선생님들이 내림굿을 잘못해줬다는 거야. 내림굿을 잘못해주면은 내가 이 점을 보기는 보는데 이 점을 보시는 분이 누군지를 몰라요. 점을 보시는 분이 누군지 모르면 이분들이 3개월에 6개월 후에 손님을 줄이든지 손님을 딱 끊는 이런 상황이 와요. 그러면 나는 결국 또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 이 악순환이란 말이야. 악순환. 결국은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 진짜 무당이 맞나 안 맞나는 이 처음에 내가 내림굿을 받기 이 전부터, 이 전에 내림굿을 받는 이 과정에서 내 스스로 먼저 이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자각이 있어야 돼. 자각.
자각과 인식이 있어요. 인식이. 내림굿을 받으시는 분들은 진짜 내가 받으셔야 될 분들은 나 스스로 기본적인 내용은 내가 먼저 알아요. 내가 나 스스로 내가 언젠가는 무당이 돼야 될 거라는 거를 내가 먼저 안단 말이야. 내가 모르는 사람, 이런 내용을 내가 모르시는 분은 내림굿 받으면 안 돼. 이런 분들은 어떤 사람이 어떤 선생님이 어떤 겁을 주고 어떤 환상적인 말을 해도 내림굿을 함부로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라는 것을 내 스스로 생각을 하려면은 처음에 내림굿을 받기 전에 이때 내가 판단해. 그러면은 내림굿 받는 날, 베리부 받는 날 아무것도 모르는 이 상태로 되지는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가 됐다는 것은 내가 점도 잘 못 본다는 거예요. 내림굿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점을 못 본다는 것은 내가 내림굿 받기 이전부터 점을 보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점을 보지 않고 있었고, 그 다음에는 내림굿 받기 전에 내가 몸도 별로 아픈 게 없고 두통도 별로 없고 잠도 많이 오는 게 없고, 특히 내가 그냥 친구나 동료나 앉은 사람 어떤 사람들하고 앉아서 얘기하다가 툭툭툭툭 그냥 나도 모르는 말을 한 그런 기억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내림굿을 받지 않아야 될 뿐이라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이 기본 몇 가지만 이해를 하시면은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에 대해서 크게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기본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 이것은 첫 번째로는 점이란 말이에요. 점. 내가 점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은 무당이 맞아요. 다만 점을 누가 더 잘 보고 더 잘 보고 더 잘 보고, 요거는 반드시 굿이라는 과정을 좀 통해야 돼요. 굿이라는 과정을. 굿을 안 하면서 특히 기도나 이런 일로 인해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내가 무당이 맞나 안 맞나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 이 순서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상태에 있나 점검해 보신 다음에 그래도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은 직접 전화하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내림굿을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내림굿을 받기 전에 먼저 고민을 끝내야 돼요. 내림굿을 받은 이후에는 이미 늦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다시 돌이켜서 원상회복해서 일반인으로 다시 돌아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내림굿을 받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점을 보기는 보는데 뭔가 모르게 약하다, 이상하다, 찝찝하다 이런 상태보다는 내림굿을 받기 전에 먼저 내가 진짜 무당이 맞나 안 맞나 그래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내림굿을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